자, 곁순을 제거 안 한 토마토 저번에 한번 보내, 보내드린 적이 있는데, 사실 이게 또 엄청 큰 곁순이죠. 네. 열매를 볼까요? 열매가 제가 보기에는 좀 이렇게 충분히 잘 달리지 않은 좀 빈약한 느낌이 나고, 네, 또 곁순에 이어 또 곁순이 자라죠. 네, 이런 식으로 양분의 불균형, 양분 경쟁이 막 엉뚱한 데서 일어나면은 이렇게 작물들이, 요건 좀 많이 달리긴 했네요. 그래도 요거는 좀 많이 따줘서 그런 것 같아, 곁순들은. 네, 밑에만 엄청나게 지금 잘 달렸는데, 자, 그리고 또 뒤늦게 이렇게 또 뭐 손을 대신 것들은, 근데 열매를 보시면은 엄청 자라요. 예, 엄청 자라. 네, 그 좀 열매가 고르지가 않고, 네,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. 이렇게 열매를 다 따줘야 돼요, 사실은. 이렇게 이렇게 따주시면 됩니다. 자, 어쨌든 토마토가 이렇게, 저도 토마토, 찰토마토도 이렇게 키우고 있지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막 찢으면 또 상처가 나서 저거 하니까 이런 건 다 따줘야 돼요, 이렇게. 네. 자, 어쨌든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옆에 옥수수를 보면은, 옥수수가 이제, 어후, 저희는 키만 이렇게 크지, 옥수수 꽃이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 수정이 맺히는 어떤 그런 거, 여기, 여기 꽃, 꽃가루가 떨어져 가지고 저희 옥수수는 키는 이만한데 아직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옥수수는 다 잘 됐네요. 이야, 여기도 호박을 이렇게 밑에다가 방임을 해놓고 이렇게 키우시는 것 같은데, 호박이 이렇게 다 썩어요. 바닥에서 잘못 저거 되면은 다 떨어지고 꽃도 다 떨어지고 제대로 열매가 나오더라도, 예? 생존율이 되게도 희박합니다. 열매에 대한 생, 생존율이. 네. 자, 어쨌든 뭐 이렇게 고구마 밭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했는데, 네, 고구마는 둑을 좀 높게 해가지고 키워야 되는 것 같아요. 네. 고구마는 뭐 잘 될 것 같네요. 여기 토양 자체가 마사토라서. 네. 어쨌든 작물들은 변수들이 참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서 최적의 어떤 상태로 작물을 키우면은 좋은 열매를 많이 맺, 맺는 걸로 결과가 나오는데, 그렇지 않으면은 잘 키워놓고 나서 나중에 뭐가 안 맞아서 다 죽거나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 끊임없이 공부하고 배우고 연구를 해야 작물에 대한 성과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